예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존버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후 이제 업데이트 관련된 부분인데 요것들을 좀 준비를 해놓으셔야지 차후 업데이트에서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바로 루비인데요. 뭐 루비는 뭐 항시 존버하는 거니까 뭐 그렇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, 왜 그럼 루비 이야기를 했냐, 이제 새로운 또 이제 펫이 나올 예정입니다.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연이 펫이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신규 또 이제 신화 펫이 나오게 되는데, 어, 신화 펫이 뭐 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변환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변환 비용을 좀 마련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이게 변환 비용이 생각보다 꽤 비싸요. 오천인데, 어, 이게 뭐 한 방에 나오면 참 좋겠지만 저는 항상 한 방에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아시겠지만 스택이 쌓이죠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이만 오천 루비 정도까지는 모아두시는 게, 어, 이만 오천 루비가 결국 적은 양은 아닌데, 그, 그래서 그래요. 이 이만 오천 루비를 순식간에 요 딸깍 한 번으로 이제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이제 새로운 또 신규 신화펫이 나오는 만큼, 물론 이제 뭐 신화펫이 없으신 분들 또는 뭐 신화펫이 좀 많이 비어있, 뭐 사실 상관이 없기는 한데, 신화펫이 어느 정도 이제 보유가 돼서 변환을 꼭 해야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미리 루비를 조금 존버 해놓으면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다음 이제 점풀 돌파 관련된 부분인데 확정이 됐죠. 플라튼이 이제 돌파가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준비하셔야 될 게 있죠. 바로 돌파석. 돌파석 준비해 놓으셔야지 돌파 바로 할 수가 있고, 플라튼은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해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, 어, 메타를 보게 되면 두 가지 메타로 나뉘거든요. 테오 방덱과 테오 공덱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, 이 난이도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테오 방덱은 파스칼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과금이나 이제 소과금이 가시기에는 조금 쉽지는 않아요. 파스칼 육십육 찍는 게 좀, 어, 어렵기 때문에, 그래서 보통 이제 그 공덱을 많이 가시는데, 공덱 같은 경우는 이제 클레미스 육십육 쓰니까 그나마 좀 난이도가 좀, 어, 적은 편이죠. 거기에다가 이제 요즘에 보면은 카일 안 쓰고 그냥 이제 일레니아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테오 일레니아 이제 공덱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서 확실히 좀 난이도가 떨어지긴 하죠. 아무튼 간에 요 조합에서는 이제 클레미스가 들어가게 되는데, 이 클레미스가 빠지고 플라튼이 들어갈 확률이 되게 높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무튼 이제 플라튼, 어, 돌파해가지고 넣어줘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스럽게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플라튼인 거고, 어, 당연히 이제 뭐 돌파석뿐만 아니라 이제 영혼석도 마련을 해 놓으셔야겠죠. 이제 돌파석 그만 있으면은 이제 뭐 돌파를 못 하잖아요. 영혼석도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해놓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직 저도 좀 부족하긴 해요. 근데 이게 육십, 육십 렙에서 육십육까지 이제 돌파하려고 하면은 영혼석이 이제 육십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꽤 많이 모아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플러튼은 어디 갔냐? 플러튼이 안 보인다? 몇 개 모아놨더라? 아, 여기 있다. 사십칠 개 모았거든요. 아직 열세 개 부족한데, 어, 그때 아마 이제 업데이트 하면은 플러튼 이제 뭐 추가로 이제 구매할 수 있는 루비가 생길 것 같긴 해요. 원래는 이제 그렇게 돌파 나오게 되면은 루비로 추가 구매할 수 있게끔 해주긴 하거든요. 뭐 그렇게 하면 더 쉽게 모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루비 안 쓰는 게 더 좋잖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이제 플라튼도 사놓으시면 되고, 플라튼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요게 지금 투표가 끝났나? 아, 여기 아직도 하고 있구나. 요거 보이시죠? 다음 이제 그 돌파 영웅이 이제 확정이 될 거 같, 된 것 같습니다. 린으로. 이게 이제 투표해가지고 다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돌파 영웅 누가, 누구로 해줄까요? 그 투표했었는데 지금 린이 압도적으로 높죠. 그러면은 당연스럽게도 린도 준비를 해놓으셔야 됩니다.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으셔야지, 안 그러면은 이제, 어, 그 당시 이제 영웅석 부족해가지고 돌파석은 있는데 돌파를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. 린은 또 어디 갔냐? 린 찾기도 <laughs> 요즘 눈이 좀, 아, 여기 있다. 린, 아, 나 이거 린 안 해놨구나. 어머, 미쳤나봐. <laughs> 내가 안 해놨네? <laughs> 아, 이거 구매를 해놨어요. 아, 이거 아마도 제가 이제 린 영혼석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좀 방심을 한 것 같아요. 린도 구매를 해놔야죠. 그래서 저렇게 린도 이제 미리미리 구매를 해놓으셔야지 어, 나중에 이제 돌파 나왔을 때 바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좀 어, 돌파석도 좀 부담이 큰데 이번에 그나마 좀 완화가 됐고, 이것도 이십 개씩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영혼석을 미리미리 이제 땡겨놓지 않으시면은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을 때 그거를 이제 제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혜택을 보지 못하실 수가 있어요. 돌파 영웅에 대한 혜택을. 해서 미리미리 좀 준비해 놓으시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되면서 바로 이제 돌파해가지고 뭐 결투장이라든지 뭐 피브이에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. 참고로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미리 좀 존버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